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현대힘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현대힘스가 이렇게 이 점 사 퍼센트, 자, 요러한 주가의 상승세를 장중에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대힘스라는 종목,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이제 조선 기자재 등을 이제 생산을 하는, 자, 이런 회사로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거고요. 자, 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현대그룹 계열사 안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회사로서, 자, 이제 뭐 선박 블럭이라든지 배관 제조 부분에 뭐 이런 쪽에 지금 제조를 하고 납품을 하는 이런 회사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말인즉슨 이제 어찌됐든 조선 업황 자체가 개선이 되면 될수록, 자, 이 회사의 매출액과 영업이익도 자연스럽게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당연히 이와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본다면은 현대힘스 이제는 주가가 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확실하게 있는 종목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제가 현대힘스라는 종목을 이전에 분명히 영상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자, 보시면 삼월 십오일에 제가 현대힘스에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죠. 이 당시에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었냐면요. 자, 미중 갈등이 심화가 됨에 따라서 이제 조선업 슈퍼사이클이 다시 시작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죠. 자, 이게 여러분들 무슨 말이었습니까? 최근에 이렇게 미중 갈등에 관련되는 이런 이슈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물론 이 뉴스에서는 뭐 씨디엠오, 그러니까 바이오 쪽에 관련된 이슈이긴 하지만 그냥 미중 갈등 뉴스 아무거나 갖고 온 거예요. 자, 지금 미중 갈등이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는 이유가 여러분들 뭡니까? 사실 이 중국이란 나라는요, 지금 이 인건비라고 하는 이런 명목하에 인건비를 굉장히 좀 지금 낮추면서 물건을 제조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좀 값싼 가격에 물량들을 제조해서 공급을 할 수 있는 이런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요, 이게 사실 말이 이점이지, 지금 이 어, 중국이란 나라는 이런 지금 제조업을 하기 위해서 뭐 범죄자들을 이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신장 위구르 지역이라고 해서, 자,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요, 진짜 막 열두 살, 막 열세 살, 우리 뭐 초등학교 가야 돼요 이런 애들이 어? 진짜 막 뭐 뭐야 제조 공장에 나와가지고 인건비 하나도 못 받고 그러면서 막 물건 제조하는 이런 식으로 지금 아예 그냥 인건비를 후려 쳐버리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인건비가 거의 뭐 제로에 가깝게 들어가다 보니 우리한테 공급을 하는 이런 물건들이 엄청나게 싸게 공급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알리바바나 테무 이런 데 들어가 보시면 물건들이 엄청 싸지 않습니까? 근데요, 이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중국이란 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는 인권이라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미국 입장에서는요, 이 나라에서 아예 그냥 어떻게 보면 좀 인권 탄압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냥 뭐 노동력 착취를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이제 인권에 대해서 존중을 하지 못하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지디피가 높아져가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미국의 자리까지 넘보려고 하니까 그거 미국의 자리를 넘보지 못하게 하는 것과 동시에 야 얘네들은 인권을 탄압하는 나라다 하면서 지금 중국을 계속 규제하는 거란 말이에요. 게다가 올해 십일월에 여러분들 뭐가 있습니까? 지금 미국에서 대선이 있어. 그러면 미국 대선을 앞두고 나서는요, 대통령들이 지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중국을 엄청나게 규제를 합니다. 그 말인즉슨, 자, 원래 이 조선업이라는 게 한번 사이클이 돌아오게 되면요, 한 삼, 사 년에서 사, 오 년 정도 한번 사이클이 쫙 좋아졌다가 또다시 사이클이 좋아지지 않는 이러한 하나의 그래프를 만든단 말이에요. 근데 요번에는 이 미국이 아예 대놓고 중국을 계속해서 견제를 함에 따라서 지금 이 사이클이 오는 기간 자체가 훨씬 더 빠르게 앞당겨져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 년 동안 천천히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조선업의 사이클이 요런 식으로 급등을 했다가 요렇게 좀 유지가 되고 요런 식으로 빠질 수 있는 이런 사이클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잠깐만, 이 미중 갈등이라는 게 아무리 못해도 올해 십일월 대선이 끝날 때까지는 계속 지속이 될 거고, 그 이후로도 꾸준하게 어차피 트럼프와 바이든 둘 다 미, 어, 중국을 규제하려고 하는 이런 의견은 동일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규제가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거에 대한 모든 반사이익을 우리나라가 얻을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이제 전 세계에서 여러분들 이 배를 만드는 기술력에 있어서는요, 우리나라가 최고이긴 하지만 지금 중국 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값이 싸니까 지금까지 이제 구매를 해서 써줬던 거고, 실제로 이제 저 사우디 중동 쪽에 있는 나라들조차도 중국하고 그냥 어느 정도 우호적인 관계를 맺기 위해서만 그냥 한두 척 정도만 이제 건조를 부탁을 한 거지, 대부분의 배들은요 이제 중국에서 사용을 안 합니다. 중국 걸 사용을 안 해요. 왜? 퀄리티가 구리거든. 그러면 당연히 이 모든 반사이익, 모든 조선업 시장을 우리나라가 다 가져온다라고 했을 때는요, 현대힘스라는 회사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진짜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현대힘스라는 종목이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그럼 이럴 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하셔서 정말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시장 자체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이 연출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는요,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바로 이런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가는가를 여러분들이 항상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매번 이제 수급이 이동을 하는 이런 종목들로 종목들이 하루는 상승을 했다가 하루는 하락을 했다가 이런 모습을 꾸준하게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렇게 수급을 파악을 한다라는 게 사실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다들 회사 다니시고 집안일 하시고 그러면서 수급을 파악을 한다라는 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죠. 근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시장 쳐다보면서 영상 촬영하고 그러면서 수급을 계속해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께서는 수급의 움직임을 잘 파악을 하셔서 수익 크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제가 삼월 이십일일 오늘 디모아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보시다시피 저는 매일마다 이렇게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종목들 꾸준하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디모아라는 종목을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그러면 디모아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좀 살펴보시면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삼 퍼센트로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가요. 자, 이렇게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크게 수익을 내셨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매일마다 이렇게 크게 또 수익들을 내고 계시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수익 많이 나서 고맙다고 이렇게 저에게 수익 인증까지 많이들 보내주시고 계세요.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뭐 하루에 삼십만 원, 뭐 몇천만 원, 몇백만 원 이렇게 벌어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걸 볼 때마다 아, 진짜 너무나도 큰 보람을 느낀다라는 생각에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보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저에게 매일 이렇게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종목들 찾아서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꾸준하게 단타 종목 받아가서 계속해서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자, 숫자 일 번 이렇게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일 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찾아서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단타 종목 정말 많이들 더 잘 받아가셔서 정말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크게 수익들 좀 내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 나갈 수 있는 그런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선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저는 사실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매매를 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일 년에 다섯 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이 최소 이 년 이상 물량을 매집을 하는데 그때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엔캠이라는 종목이 무려 두 달 만에 주가가 일곱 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저는 실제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 작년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서요. 자, 보시다시피 엔캠을 저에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많은 이렇게 수익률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엔켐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세력들이 요 앞에서 물량을 이 년 동안 매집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려 일곱 배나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또 다른 대시세 종목은 우리가 어떤 걸 매수를 해봐야 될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보시면요. 자, 얼마 전에 나왔던 뉴스예요. 삼월 십일일에 나온 뉴스이고요. 지금 현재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지금 최근에 씨디엠오 기업들이 주가가 많이 올라와 주었습니다. 특히나 이런 어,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스티팜, 그리고 바이넥스 같은 이런 회사들이 주가가 굉장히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었는데, 자, 보시면 이 씨디엠오라는 건 뭐다? 자, 의약품을 위탁 개발을 하거나 위탁 생산을 합친 이러한 단어이기 때문에 위탁 개발 생산 서비스를 하는 이런 회사를 우리가 찾아보면 돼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사실상 미중 갈등이라는 이슈가 어, 작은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올라갈 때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종목을 하나 찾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이 매 년마다 꾸준하게 순증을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영업이익이 단 한 번도 꺾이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는 그 고금리 시대에서도 그만큼 굉장히 좀 많은 수요가 있었기 때문에 꾸준하게 돈을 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세력들이 이렇게 이 년 동안 물량을 매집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조만간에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정말 제이의 엔켐 같은 이런 종목 좀 이렇게 매수를 한 다음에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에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종목 여러분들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현대힘스로 돌아와서요. 자, 현대힘스라는 종목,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확실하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럼 이 종목에 있어서 확실하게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다, 여러분들? 어디까지 주가가 올라가게 될 것인가만 여러분들이 아시면 돼요. 그쵸? 자, 그럼 우선 현대힘스라는 종목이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물론 이제 현대그룹 안에 들어가 있는 계열사이기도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프리미엄이 어느 정도 붙으면서 주가가 굉장히 좀 높게 뜨면서 상장을 한 건 사실입니다. 근데요, 사실 저는 이 구간에서는 너무나도 고평가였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아직까지는 뭐 영업이익이 제대로 찍혀있지 않던 회사가 갑자기 시가총액을 일조를 평가를 받는다라는 거는 너무 좀 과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저도. 자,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좀 얘기가 달라지는 게 뭐냐면, 자, 여러분들 우선은 지금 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영업이익이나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시게 되면요. 자, 지금 조선업의 슈퍼사이클이 돌아온다라는 이런 컨센과 함께 지금 이 회사의 영업이익이 얼-, 여러분들 얼마씩 성장을 합니까? 이십사 년도에는 무려 이십삼 년도보다 거의 한 세 배 가까운, 세 배가 넘어가는 이런 영업이익의 상승세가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오 년도에는요, 무려 이십사 년도보다 두 배 정도의 영업이익이 더 성장을 할 거다 라는 이런 컨센들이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이십오 년도에 나와주는 이 지금 영업이익의 컨센이 이십삼 년도에 비해서는 거의 지금 아홉 배 정도의 수준이 나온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걸 이제 우리가 현대힘스로 가져오자 이거야. 자, 현대힘스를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백오십억이라는 영업이익이 나왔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십삼 년도에 나왔던 영업이익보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업이익 자체가 이제 조선사에서 이렇게 아홉 배, 여덟 배씩 늘어난다라는 거는 그만큼 배를 많이 건조를 해야 되는 거고, 그만큼 그 안에 배 안에 들어가야 되는 이제 선박 블록이나 이런 기자재들은 더 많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영업이익을 어느 정도 똑같이 따라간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 회사의 영업이익 또한 이제 여덟 배에서 아홉 배 정도가 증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신다면은 영업이익이 이제 천억 이상 단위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자, 지금 현대힘스 같이 이런, 어, 조선 기자재를 생산하는 회사들이요, 일 년에 영업이익을 천억 원 넘게 번다라고 우리가 했을 때는요, 이 회사 시가총액 얼마 줘야 돼? 현대그룹 안에 들어가 있는 회사다라는 이런 프리미엄까지 얹어주게 되면은 시가총액은 일조 오천억까지도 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했을 땐 이 전고점까지 이제 돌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왜? 이 주식이라는 거는 미래 가치를 땡겨와서 선반영을 하는 거지 과거에 있었던 걸 반영을 시키는 게 아니니까. 그러면 당연히 이 현대힘스라는 종목이 여기선 지금 잠깐 눌림목만 주고 있는 상황이긴 하더라도 요 앞에 어, 시가총액이 일조였을 당시에 전고점마저도 돌파를 한다라고 우리가 본다면 당연히 우리가 이제 저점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여러분들이 뭘 하셔야 되는 거예요? 매수 타점을 좀 노려보고 매수를 이어 나가셔야 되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현대힘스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현대힘스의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요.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현대힘스라는 종목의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정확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자, 이런 대응 방법, 그리고 결과적으로 현대힘스의 그 목표가는 우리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면 되는 건가 하는 이런 상세한 것들을 적어놓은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요, 아, 내가 지금 현대힘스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현대힘스에 대해서 대응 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현대힘스, 자, 현대힘스라고 이렇게 딱 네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현대힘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대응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현대힘스에 관련되어 있는 대응자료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현대힘스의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어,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알에스아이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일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엘엔에프나 이런, 어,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엘엔에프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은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어, 차트 화면에서요, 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알에스아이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어, 보시다시피 period에 십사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칠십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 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육구육 공이칠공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